어, 카트를 타고 영민이를 따라다닙시다.
오, 춥네.
<laughs> 이러니까 춥다고 들어가지.
애들 이거 어떻게 타는 거야? <laughs> 몇 바퀴를. 아니야! 레오 봐.
<laughs> 잘 달리는데 영민이?
언니 잘한다, 진짜 운전.
<laughs> 우와.
레오야! 레오!
레오 태울까?
초롱이 어디 갔어? 어. 레오 엄마한테 와.
레오야 이리와 타.
레오 이리 와.
레오.
이리 와.
레오도 태워주자.
안 탈라 그러는 거야. 일로 와봐. 엄마랑 가자.
가자 레오. 레오도 태우고.
가만히 있어, 레오야.
<laughs> 추운가 봐.
어, 도망갈라 그래, 레오. 야, 야, 내려, 내려주자, 내려주자.
<laughs> 내려줘.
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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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오, 레오. 레오 가. 오지 말고.
또 타겠대. <laughs>
에, 탈 거야, 엄마, 엄마랑 가자. 이리 와. 응. 안고 가자. 근데 안 탈라 그러네. 저기 가, 레오야, 저리 가.
야 같이 뛰어. 그냥 뛰고 싶은 거야. <laughs> 여기 차 빠졌던데.
그니까 애들이 알더라고, 애들이.
<laughs> 엄청 깊게 빠졌었거든.
진짜 안 가.
아우 진짜 춥다. 이렇게 같이 따라다녀줘야 지도 재밌거든.
어, 레오 있어?
혼자서 놀면 재미없어. 어우 씨, 눈 좀 봐. 엄청 많어.
레오, 레오, 레오 왜 저래?
쫓아다니느라고. <laughs> 레오 어디 갔어?
레오 저기 있어. 어,
<laughs>
레오야, 조심해!
막 앞으로 뛰어 올라오네. 힘들어 지금 레오. <laughs> 쫓아다니느라고 힘들어.
레오야! 세워, 세워, 안, 안, 안아줄게.
<laughs> 레오야
레오야, 일로 와. 일로 엄마랑 같이 가자.
이리 와 레오. 그건 아니래. 그냥 뛰어다니겠대. <laughs> 레오 뛰어.
진짜 빠르다, 레오도 근데.
진짜 빠른데? 힘들어 죽는다.
멈춰. 어, 나 멈춰봐. 나 무서워.
쟤 영민이 점점 빨라지고 있어.
어, 어려워, 어려워, 어려워.
<laughs>
초롱이 집에 갔냐? 어, 매우. 매우 힘들었어.
셀카.
어, 추워서 못하겠어.